내 친구 비버 게임 미니게임의 기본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본 활용 방법에서는 이 칩을 최대 4명까지 쓸 수 있는데요. 2개씩 게임하는 사람이 각각 2개씩 처음에 하나씩 나누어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. 그럼 한 사람 앞에 2개씩 나누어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요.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무 토막을 역시 밀어냅니다. 이렇게 밀어내고 나서 이 나무 토막을 자신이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그 빼낸 자리에 도로 끼워 넣어도 되고요. 아니면 위에다 이런 식으로 얹으면 됩니다. 그런데 중간에 빼내는 과정에서 이 비버가 이와 같이 서 있지 않고 쓰러지거나 이렇게 기울어진다면 여기에서는 이 칩을 하나를 빼앗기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다시 다음 사람의 차례가 되는데요. 게임은 항상 밀어내서 이걸 다시 올려놓을 때까지 비버가 이와 같이 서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자기 텀이 끝나고 또 역시 다른 사람이 가져가서 밀어내고 비버 나무 토막을 위에다 놓을 수도 있고요. 빼낸 자리, 구멍이 생긴 곳 아무 곳에나 다시 끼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끼워 넣는 도중에 비버가 움직이면 역시 칩을 내어놓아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지고 게임을 합니다. 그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다가 누군가가 또 이 나무 토막을 쓰러뜨려서 이 비버가 쓰러뜨려서 이 칩을 마저 다 내놓고 하나도 남겨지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게임은 계속 진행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하다가 마지막 칩을 끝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.